Hi, 펫플리TV 펫플리예요. 아, 여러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름 짓기 공모전에 이름을 많이 달아주셨어요. 그래서 지금 오늘 우리 보더콜리 이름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버지 첫 번째 이름 라떼예요. 라떼. 라떼는 말이야. <laughs> 별로세요? 자, 다음 그러면. 자, 언니들 이름이 가빠 알통이라고 들었는데 근육 시리즈에 이어서 기립이 어떠세요? 기립. 기립근. 렛츠 기립! 그 다음. 보리예요, 보리. 보리 색깔이니까 보리인데, 마지막에 한 줄 더 쓰셨어요. 이근근. 자, 다음은. 이거 좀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두팔이. 두팔 벌려 환영합니다. 박두팔씨. 두팔씨.
불러봐.
박두팔! 그 다음에, 맞고 자라지 말라는 뜻에서 메이웨더의 메이. 메이씨. 메이. 하! 무식이. 어딜 덤벼? 알통이 가빠에 이어서 딴지요, 딴지. 성은 장씨래요. 근데 누가 장씨가 있죠?
장씨?
<laughs> 우리 중에? 자, 드디어 아이의 이름이 정해졌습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아이의 이름은? 두팔아, 메이야, 메이, 궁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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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디.